황교안은 물러나라! 지금 당장 물러가라!
세계 정당을 자랑하고 있다면
노동자를 때려잡아온 자유한국당
야, 누구나 물러가, 누구나.
노동자 어딜 그어 뿌리겠습니까? 황교안은 물러나라!
어찌하여 당신들은 이 자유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있습니까? 조용히! 나도 하고 있어요. 기자회견 하고 있어. 일 인 시위입니다. 조용히! 일 인 시위라고. 조용히! 일 인 시위라고. 조용히! 일 인 시위라고.
잠깐 규탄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여기가 어딘 줄 알아요? 공단 지역입니다. 자유한국당 때문에 노동조합도 못 만들고 제대로 임금도 받지 못하고 뻑하면 회사에서 쫓겨나가는 아주 작은 노동자들이 밀집되어 있는 공단이란 말입니다. 어따 대고 자유한국당이 여기에 발이 디딥니까? 당장 나가요! 자유한국당 아갈머리 찢어놓자! 입 닥치세요. 기자회견 해방 놓지 마세요. 자, 황교안이가 얼마나 얍삽한 줄 아세요? 청주에 가서 달걀 세례 맞고 턱혔던 사람이 황교안입니다. 광주에서 물세례 맞고 역사무소로 도망간 사람이 황교안이에요. 얼마나 겁이 났으면 우리 앞에 나타나지도 못하고 저 안에 기어 들어가서 그러놓고 맞아 죽을 때까지 싸우겠다고요? 개소리 하지 말라고 하십시오. 황교안은 당장 울산을 나가라! 자유한국당 해산하라! 대한민국 말아먹은 자유한국당 붕괴시키자!
산업수도 울산이라며 울산의 노동자들 뼈골까지 착취하던 정치인들, 이제는 그 노동자들의 청춘 다 갉아먹고 늙고 병든
정갑윤 국회의원도 케이티의 자식새끼 취업 비리로 조사받고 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 임금 깎는데 혈안돼 있고 노동자의 권리를 줄이려 혈안돼 있는 자유한국당은 지 자식새끼 취업시키는데 눈이 새빨개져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듣는 와중에도 브이자를 그리면서 사진을 찍는 저 자유한국당 의원들 정신 차리세요. 황교안은 걸어서 오면 안 됩니다. 차를 타고 와도 안 됩니다. 저기 일 킬로미터 앞에서 무릎에 땅을 꿇고 삼보일배를 하면서 사죄를 해도 시원찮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아직까지 돌 안 쳐맞고 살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어디 돌 쳐맞을 일을 해놓고 돌 안 맞으니까 정신 못 차립니까? 울산이 그렇게 우습습니까? 현대자동차 구내식당에서 밥을 드신다고요? 누구 맘대로? 현대자동차가 그렇게 우습습니까? 예? 황교안이가 현대자동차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조만간 국가직 약정서 물러가라, 황교안! 황교안은 물러가라! 황교안은 물러가라! 황교안은 물러가라! 황교안은 물러가라! 야, 이 나쁜 놈아! 민생에서 얘기하고 싶으면 나와라!
자, 채정해라. 이 부분을 전부 채정하세요. 철저하게. 불법 집회로 간주하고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하겠습니다.
폴리스 라인 안쪽으로 잠깐 들어가 주십시오.
운동권 경제 실험의 부작용을 경제에서 경제 실상을 국민들께 소상히 보고 드리기 위해서 문제 발언을 전부 모았습니다. 하였습니다. 진짜는
이 정권이 국민의 분노한 목소리를 듣고 청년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가장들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일자리 천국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위원 회의를 하면서 박수를 받아본 건 또 처음이네요. <laughs> 현장에서 만나는 국민들의 삶은 실로 참으로 참담한 상황입니다. 제가 며칠째 국민 속으로 민생 대장정을 진행하고 있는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너무 힘들다고 하고 바꿔달라고 하는 아우성들을 하셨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고 심지어는 고통스럽기까지 했었습니다. 지금 민생의 고통과 절망을 어떤 통계로도 표현할 수 없을 지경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고집을 꺾지 않는 한 이 민생의 고통을 해결할 길이 없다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에 앉아서 조작된 보고만 받지 말고 지금이라도 절망의 민생 현장으로 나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현실과 완전히 동떨어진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 청와대 참모들이 만든 세트장에 갇혀서 현실을 전혀 못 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통령이 청와대라고 하는 기만의 세트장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우리 국민들께서 그 세트장을 무너뜨릴 날이 오고야 말 것입니다.
지난해 울산 실업률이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울산 경제의 위기, 바로 대한민국 경제의 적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밖에서 소란스러운 민노총 역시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어, 갉아먹는 그 또 하나의 축입니다. 문재인 정권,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고집불통의 경제정책, 소득주도 성장 정책 포기하시고 기업과 그리고 개인에게 또 시장에게 자유를 허하는 친헌법적인 경제정책 펴해 주십시오. 또 하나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볼 수 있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와 사법중립의 위기가 이 울산에서 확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김기현 전 시장님 여기와 계십니다. 작년에 이 울산에서 벌어진 낙마형 수사로 현실이 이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의 무너진 헌법 가치의 위기를 다시 한번 울산에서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잡는 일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